자, 767번이야. 10% 소금물과 뭐 6% 소금물을 섞은 다음, 맞지? 물을 100g 더 넣었더니 뭐 8% 소금물 700g이 되었다고 하지. 이때 6% 소금물을 몇 g 넣었는가 라고 하지. 일단 농도가 나오잖아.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농도에 대한 우리가 접근하는 방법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. 자, 첫 번째 농도는 뭐 해야 되냐면 농도, 맞지? 농도, 소금물, 일단 뭐 소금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뭐 이 표를 만들어야 돼. 맞지? 이 표에서 각각의 표를 채워보면 되는데, 맞지? 이 각각의 표를 채워보면 되는데, 두 번째 표를 채울 때 표의 변화 상황을 적는 경우가 있거든. 변화 상황, 맞지? 변화 상황을 적는 경우는 얘네를 화살표로 만들면 돼. 화살표로. 왜냐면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걸 넣거나, 맞지? 물 같은 걸 넣거나 소금 같은 걸 넣으면 여기 있는 게 농도 자체 표기가 안 돼. 그래서 이러한 변화 상황은 차라리 옆에 뭐 화살표로 간략하게 표기를 해두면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하다고. 됐어? 그럼 얘를 한번 적용해서 옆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. 자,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농도 하고 소금물하고, 맞지? 소금물하고 소금이라고 하는 표를 만들 거야. 그러니까 만들려면 농도 공식이랑 소금 공식이랑은 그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. 그럼 옆에 공식은 일단 적어두고 갈까? 농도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백분율을 생각하면 돼. 소금물 전체, 즉 소금물분의 소금이라고 하는 전체분의 일부 곱하기 100을 하면은 농도가 되고, 안에 알맹이 즉 소금이라고 하는 건 100분의 농도를 해버리면 뭐 100분의 농도, 즉 농도라고 하는 게 백분율이거든. 백분율을 100으로 나누면 비율이 나와. 그러니까 비율에다가 뭐 전체, 즉 소금물이라고 하는 전체를 곱해버리면 안에 알맹이 즉 소금이 나와버리거든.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처리하면 되고. 됐나? 그럼 옆에 있는 위에 있던 식을 읽고 한번 처리를 해볼게. 자, 첫 번째 10% 소금물과 6% 소금물을 섞는데, 그럼 내가 10% 소금물과 6% 소금물을 섞을 건데, 이거 다음에 물 100g을 넣었더니 8% 소금물 700g이 됐대. 8% 소금물 700g이 됐대. 이때 물어보는 건 6% 소금물을 몇 g 넣었는가? 즉 6% 소금물을 xg 이래. 맞지? 맞지? 그럼 이때 우리가 지금 뭐야? 10% 소금물이 있어. 맞지? 10% 소금물이랑 6% 소금물을 섞은 다음에 물 100g을 넣잖아. 그럼 내가 10% 소금물을 y라고 두면, 맞지? 얘를 x, 얘를 y라고 하면 얘네 둘을 섞어서 얘네 둘을 섞는데 이거 다음에 물 100g을 넣는다고. 이거 다음에 물 얼마? 여기다가 뭐 여기 지금 이렇게 화살표를 내가 쓰고 있는 거야. 여기 화살표 더하기 물, 맞지? 물 100g을 넣는다고. 중요한 건 물이 100g 들어가는 건 소금은 아무런 영향이 변화가 없어. 맞지? 이거를 참고해야 돼. 옆에 적어둘까?
3번에 물 100g을 추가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소금물은 100g 추가가 되는 건 맞아. 하지만 소금은 뭐 기본적으로 그대로가 되지. 그대로. 맞지? 자, 이게 1번이라면 두 번째 그러면 소금을 100g 추가한다고 하는 건 맞지? 기본적으로 뭐 소금물이라고 하는 건 소금 플러스 물이니까 뭐 100g 추가되는 건 맞아. 근데 뭐 소금이 100g 추가되기 때문에 소금 역시도 뭐 100g 추가가 된다고. 맞지? 그래서 얘를 비교 잘해야 돼. 물을 추가할 때는 소금물은 늘어나지만 뭐 소금은 그대로야. 맞지? 근데 뭐 소금을 추가하면, 맞지? 소금을 추가하면 뭐라고? 소금물은 추가가 되지만은 소금물도 추가가 되고 소금도 추가가 된다고. 됐어? 따라서 얘에 의하면 우리는 뭐 여기 물이라고 하는 걸 100g 추가했지만 뭐 소금은 하나도 안 는다고. 그럼 우리가 뭐 여기 있는 여기의 소금의 양과 여기의 소금의 양 두 개를 구해서 얘네 둘을 더하면 밑에 있는 소금의 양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소금의 양과 소금물을 합치면 8%가 된다는 식을 쓸 수 있겠지. 됐나? 따라서 우리는 식을 한번 적어볼게. 일단 우선 첫 번째로 여기 y랑 여기 x랑 소금 여기다가 물 100g을 넣어서 700이 되었지. 그래서 첫 번째 식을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뭐 소금물 y랑 소금물 x랑 여기다가 뭐 물 100g을 넣어서 이게 얼마? 700이 되었으니까 x 더하기 y라고 하는 건 600이라는 식 하나를 쓸 수 있겠네. 자, 그 다음 뭐 두 번째 여기 소금이랑 여기 소금을 구해보면 얼마? 100분의 농도 10 곱하기 y, 여기 뭐 100분의 농도 6 곱하기 x. 맞지? 그 다음에 소금은 아무것도 추가가 안 되고, 맞지? 그럼 두 개를 더하니까 여기 뭐 100분의 10y, 100분의 10y에다가 더하기 100분의 6x가 되겠네. 됐어? 따라서 우리는 뭐 소금물분의 소금이 농도가 8%래. 즉 어떻게? 소금물 700분의 어떻게 100분의 10, 맞지? 100분의 10y 더하기 100분의 6x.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을 한 게 농도 8이 되지. 그럼 양쪽에 우리가 항상 이럴 때 분모가 분모분의, 즉 분수분의 분수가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. 뭐 아니면 식이 밑에 식이 복잡하거나 이러면 그냥 양쪽에 분모를 곱해버린다고 생각을 해버려. 그래서 양쪽에 곱하기 700을 해버리고 여기도 곱하기 700을 해버리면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지. 따라서 우린 뭐 여기 100분의 10y 더하기 100분의 6x 곱하기 100이라고 하는 건 얼마? 8 곱하기 700이 되고, 맞지? 여기는 100을 또 분배하면 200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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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잖아. 따라서 10y 더하기 6x라고 하는 건 8, 7에 56, 5600이겠네.
됐나? 얘랑 이제 우리가 뭐를 풀어? X 더하기 y는 600을 푸는 거지. 됐나? 뭐 대입법을 써도 되고 가감법을 써도 되고 여기 있는 x 더하기 y에서 순서를 좀 바꿔주자. 그리고 2를 나눠주면 위에 거는 5y, 3x 더하기 5y라고 하는 건 2, 2는 4, 2, 8, 16 이거일 거고. 됐나? 그럼 이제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뭐 x에다가 3배를 하면 3x 더하기 3y는 3, 6, 18, 1800 맞지? 그러니까 위에 식에서 밑에 식 이제 빼버리면 되잖아. 빼버리면 2y라고 하는 건 1000, 따라서 y라고 하는 건 얼마? 500 맞지? 그러니까 y가 500이 되면 x라고 하는 건 얼마? 100이 되겠네. 됐어? 따라서 물어보는 거는 6% 소금물이지. 6% 소금물은 x였잖아. 맞지? 우리가 여기서 x는 얼마? 100이 나왔지? 따라서 얼마? 여기서 답은 100. 100이니까 답은 2번. 됐나? 끝.